지겨움에 대항하는 첫걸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돕기만을 기다리는 것은 소용없는 일입니다. 이러한 경우 하나님께서도 돕지 않으십니다. 물론 일어나는 즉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계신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시는 시발점은 우리의 도덕적 선택입니다. 따라서 죽은 나무 토막처럼 누워있지 말고 뭔가 해야 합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면 지겨운 일들이 거룩하게 승화됩니다. 그것은 자신의 이상과 가장 거리가 먼 일로서 그 사람에게는 가장 천하고 사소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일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바로 우리가 참으로 영적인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을 읽어보십시오. 거기서 우리는 성육신하신 하나님께서 소위 가장 보잘것없고 지겨운 일을 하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즉, 어부들의 발을 씻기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만일 너의 주요 선생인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겼다면 너희도 또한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겨야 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겨운 일 가운데 주의 빛을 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그 일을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보잘것없고 지겨운 일을 하면 신기하게도 그 일들이 거룩해집니다. 가장 진부하고 평범한 일이었는데 그들이 하면 뭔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보잘것없고 지겨운 일들을 하시면 그 모든 일들이 승화됩니다. 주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으셔서 그 몸을 변화시키셨습니다. 즉, 모든 믿는 자의 몸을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오늘은 지겨움에 대항하는 첫걸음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많은 생활의 영역에서 일상에 반복되어지는 일로 인해서 우리는 지겨움과 권태기를 가지게 되어집니다. 아, 내가 왜 이 일들을 계속해야 되는가? 아, 일의 하루 속에서 우리는 지치기도 하고 마음이 많이 낙심되어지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일들이 신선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 일을 중도에 포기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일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일의 지겨움과 지침에서 극복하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의 음성을 듣고 영감을 듣고 보고 비전을 보고 우리가 일어서는 것입니다. 똑같은 일을 할지라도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영감을 받은 사람은 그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의 계시를 발견하게 되어질 것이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더욱더 능동적, 역동적으로 감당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겨운 가운데 있습니까? 나태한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주님께 집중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음성을 붙드시면은 모든 일들이 다시 새롭게 찾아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겨움의 일상에서 우리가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조명하시고 환하게 빛을 비춤을 통하여 우리 일상이 지겨움이 아니요 참으로 기쁨과 즐거움과 소망의 날들이 되어 주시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